8월 18일자 날짜로 코인 해외거래소 16개에 대한 특금법 위반에 관하여 제재 예정 리스트를 공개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나 한국인이 많이 사용하는 거래소인 쿠코인, 주맥스, MEXC 등 거래소들이 리스트에 있어서 충격을 줬습니다. 저 또한 MEXC 거래소를 이용하기 때문에 많이 놀랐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거래소에 메시지를 보내봤습니다. 8월 18일 한국에서 특금법 위반 거래소 16개를 발표했는데 그 중에서 해당 거래소가 리스팅되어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어떻게 대처를 준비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1대1 고객센터에 문의를 넣었고 하루도 안 되어서 3개의 거래소에서 답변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쿠코인, 두 번째는 MEXC, 세 번째는 주맥스입니다. 개인적으로 MEXC 거래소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용 제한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생각으로 문의했는데 예상했던 대로 세 가지 거래소 모두 특금법 관련해서 최대한 좋은 방향 쪽으로 처리되도록 준비 중에 있다는 메시지에 어느 정도 안심이 되었습니다. 물론 상황은 계속 지켜봐야겠지만 후에 귀찮은 일이 없도록 자금을 옮겨두시고 싶다면 해당 리스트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 제가 사용하는 대형거래소 비트겟을 추천드리고 우측 상단 영상 혹은 설명란에 보시면 가입 방법과 입금 및 거래 방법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